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 첨차 소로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량과 장여, 화반 제작 방법에 대해 알아볼 차례입니다. 대량은 구조가 다소 복잡하기 때문에 제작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습니다. 본 강좌를 들어가기 전에 미리 말씀드릴 사항은 봉정사 실측 보고서의 도면은 동일한 부재라도 각 위치별로 부재의 크기가 다르고 형상도 다릅니다. 강좌에서는 문화재 복원 작업이 아니므로 표준 부재를 만들고 진행하기 때문에 각각의 부재들의 결구 형상이나 위치 또는 크기가 달라 수정이 많이 필요한 과정을 거칩니다. 물론 도면의 해석에 오류도 있을 수 있으나 가장 큰 이유는 실측 도면을 가지고 제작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임을 알려드리니 다른 고건축물 제작을 할 때도 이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편집 과정을 삭제 없이 보여드리는 것임을 아시고 본 강좌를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Sketchup 작업을 진행하실 때 지우는 것을 아까워하시면 안 됩니다. 임시로 만들어 결구나 위치 수정 등의 작업이 필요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므로 임시 배치된 부재들을 편집하려고 시간을 뺏기며 고생하지 마시고 임시로 제작한 부재들은 새로 만든 부재로 대체하는 방법으로 작업을 진행하셔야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부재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도면을 가져오기로부터 시작됩니다. 본 강좌를 계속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동일한 과정을 보시는 것도 지루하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반복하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디에프 도면을 캡처해 저장하고 다른 스케치업을 실행하여 가져오기를 합니다. 이미지의 치수가 정확히 나온 부분을 줄자를 이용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도 시작점과 끝점을 클릭하고 타이핑으로 치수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미지 크기를 변경하겠느냐는 창이 뜹니다. 얘를 클릭하여 이미지를 실측 사이즈로 변경해줍니다.
불러온 이미지 위에 대량 전면 측을 직선과 호를 이용해 따라 그립니다. 대량 머리부 조각 형상까지 따라 그려주십시오. 작업할 때 면이 생성이 되지 않는 이유는 동일한 평면에 선이 만들어지지 않았을 경우가 많습니다. 개체를 회전시키면서 이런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대량의 폭을 확인하고 폭 사이즈로 돌출을 시켜줍니다. 위치별로 폭 사이즈가 다르지만 평균 치수를 사용해 돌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에러가 발생해 일부 가려져 보시지 못하는 부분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들어진 면을 절반으로 축소를 해줍니다. 이는 대칭으로 이루어진 형상을 빠르게 제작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대량의 단면 형상을 확인하고 단면 형상을 만들어 교차를 해줍니다. 호의 위치를 잘못 잡았습니다. 상단면 기준으로 호를 잡아야 합니다.
면의 형상을 잡으려고 시도했으나 잘 안 돼 그냥 평면에서 사각형을 만들고 형상을 만든 후 이동시켜 잡는 게 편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은 면을 생성하려고 했으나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원인은 동일 평면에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처럼 계속 시도하지 마시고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바로 평면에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들어진 단면을 충분히 돌출시키고 대량 위치로 이동하여 전체 선택하고 면교차를 시켜줍니다. 면교차가 완료되면 불필요한 면과 선을 삭제해 단면 형상을 완성합니다.
전면부 제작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후면부도 만들어줍니다. 머리 부분은 전면부 형상을 복사하고 대칭 이동시켜 완성을 해줍니다. 동일한 방법이므로 빠르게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방법을 자세히 확인하실 분들은 화면 재생을 느리게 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머리부 조각 형상을 만들어줍니다. 합쳐질 내부의 불필요한 면과 선을 삭제해주고 전체 선택하고 대칭 이동 복사해 합쳐줍니다.
불필요한 선을 모두 삭제해 완성합니다. 완성된 대량을 작업 중인 스케치업으로 복사해 붙여넣기 합니다. 첨차의 소로를 복사해주고 대량을 이동시켜 위치를 잡아줍니다. 첨차의 소로를 복사해주고 대량을 이동시켜 위치를 잡아줍니다.
첨차 후면부 소로를 component 재지정을 해주고 결구 형상을 삭제해줍니다.